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제 또 35번째 시험 위해서 여러분들 이제 첫 대면으로 이렇게 뵙게 되는데요. 뭐 월요일 날 이제 노원 수업하고 오늘이 이제 두 번째입니다. 자, 근데 요번에 이제 우리 35회 시험은 이 34회 시험하고 조금 다르게 이제 처음부터 여러분들한테 좀 드릴 말씀도 있고 해서 잠깐 이제 그런 얘기들 언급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 뭐 다른 교수님들한테도 설명들 많이 들으세요. 듣는데 뭐 너무 장황하게 막 하는 거는 좀 옳지 않은 것 같아서 딱 요 한 페이지만 전반적인 얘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뭐 각 선생님들마다 이런 말씀들 하실 때 첫 수업이니까 한 번씩 두루두루 한번 경청해 보세요. 자, 일단 저 나름대로도 이제 합격 전략에 대해서 잠깐만 요 한 페이지 정도만 설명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강의를 시작한 게 99년도니까 요게 공인중개사 10회 시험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한 해도 쉬지 않고 지금 올해 2023년도 공인중개사 34회 시험까지 강의를 했으니까요. 벌써 이게 뭐 20년이 넘게 강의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 시험 제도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거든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단기간 내에 합격하는 게 목표지 뭐 언젠가는 합격하겠죠. 네, 가급적 1년에 합격하려면 그 시험 제도에 맞게 여러분이 좀 전략들을 좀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얘기들 과목별로 하겠지만 저 나름대로 한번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이제 여러분들 1차 과목이 요게 이제 민법이라는 과목하고 부동산학 개론. 어제는 무슨 과목이었나요? 아, 민법. 잘 됐네요. 제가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2차 과목 있잖아요. 자, 그래서 2차 과목이 지금 제가 강의하는 게 공인중개사법입니다. 자, 그리고 2차에서 가장 분량이 많은 과목이 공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등기법, 지적법 나와 있는 공시법이라고 부르는 법이 있고요. 또 하나가 마지막으로 세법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험장 가서는 요게 오전에 1차 과목 1교시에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2교시에 1차, 1교시, 2차에 1교시에서 2교시, 3교시 이렇게 해서 실제로 시험장 가면 이렇게 나눠서 봐요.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예, 오늘이 수능 날이잖아요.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수능 시험을 본다면 1교시, 2교시, 3교시 시험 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과목들의 배점을 보면 민법이 40개, 개론이 40개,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법 40개, 공법 40개. 그리고 요거는 선생님은 이렇게 월, 화, 수, 목, 금, 토 6분이지만 이 공시법은 24개, 세법은 16개. 특히 이 공시법은 아시겠지만 등기법하고 공간구조법, 즉 지적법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요. 요게 나눠가지고 12개, 12개 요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지금 올해 34번째 시험을 혹시 여기 시험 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올해 시험이 예년 시험에 비해서 좀 난이도가 굉장히 좀 어려웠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제가 우리 시험장 가기 전에 여러분들 한 기수, 여러분은 35회지 않습니까? 34번째 시험 선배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특히 매스컴 통해서 전세 사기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근데 이 전세 사기 치는 분들 사이에는 꼭 중개업자, 개업공인중개사가 꼭 껴있기 때문에 이 부동산 중개제도를 강화하겠다라는 매스컴의 뉴스들이 엄청 나왔어요. 그 말은 합격자를 많이 뽑지 않겠다라고 이미 공고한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시험 문제는 어려울 거라는 건 이미 알고 가는 부분들이에요. 그러면 올해 지금 35번째 시험도 그대로 유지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이슈가 되고 있었던 게 바로 뭐냐면 우리 지금 이 절대평가 시험 제도를 상대평가로 바꿔야 되느냐 아니냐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상대평가 제도는 시행하지 않겠답니다. 그래서 국토부에서 용역을 줘서 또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이제 상대평가는 안 하겠대요. 대신에 절대평가 제도를 유지하는 대신에 난이도를 올리겠다. 이게 이제 국토부에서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에 대한 이제 방향이 어느 정도 이제 용역 결과 이제 나름대로 정해진 내용이거든요. 그럼 이제 난이도를 올리겠다는 거는 이 과목별로 이제 전략을 세우지 않고 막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예전에 지금 34번째 시험 전까지 33번째 시험까지는 대부분 학원들에서 여기서 가장 분량이 많은 과목이 민법, 개론, 공법, 요 세 과목이 분량이 1차는 당연히 많아요. 2차에서 가장 분량이 많은 게 공법이니까 민개공, 민개공 해서 민개공 위주로 먼저 초반에 막 공부하라 그랬어요. 예, 그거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해서 만약에 민법, 개론, 공법을 내년 막 4월달, 5월달까지 막 투하해놓고 나서 이제 5월 이후에 6월부터 뭐 10월까지 또는 뭐 5월부터 9월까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과목들을 막 우르르르르 해갖고 하기에는 이제 난이도들이 굉장히 올라갔어요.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동차 합격을 못 해요. 그러면 이제 민법 개론을 해놨으니까 1차는 합격해도 공법만 가지고는 안 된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지금 2차 강의하는 것부터 먼저 얘기 말씀을 드릴까요? 자, 제가 강의하는 과목이 공인중개사법. 자, 그 다음에 이제 2차에서 저하고 같이 많은 배점이 있는 공법. 그러면 이 공인중개사법하고 공법을 한번 예전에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분량을 비교해서 조문을 한번 세보니까 공인중개사법의 분량이 이만큼이라면은 공법의 분량은 이만큼이에요. 즉 쉽게 얘기하면 제가 강의하는 과목의 분량의 한 20배 정도 돼요. 근데 20배가 되는데 둘 다 배점은 몇 문제씩이에요? 40문제인 거 맞죠? 그러면 이 과목의 특성에 맞게 공부를 해야 돼요. 자, 40개밖에 안 되고 이 40문제면서 특히 배점이 이렇게 40개지만 실제 조문상으로 보면은 한 100 한 몇 조 되거든요. 한 170조, 180조 정도 되는데 그 조문을 가지고서 40문제에서 문제들을 이렇게 끄집어내다 보면 벌써 시험이 34번째까지 시행했죠. 그럼 낼 게 없어요. 그러면 이 제 과목의 특성은 이 분량은 작은데 문항수를 많이 끄집어내다 보니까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좀 치사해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알 거예요, 문제가. 근데 공법은 자, 치사한 게 아니라 분량이 20배, 이게 엄청 많잖아요, 분량이. 그럼 이거는 치사한 게 아니라 이거는 뭐로 죽여요? 양으로 죽여버려요. 예를 들면 단적인 예로 우리 공법 교수님이 만약에 오늘 오리엔테이션을 들으셨다면 6개의 법이 있다고 얘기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 국토법이나 뭐 도시개발법, 뭐 등등등등, 도정법, 뭐 건축법, 뭐 등등 농지법 이렇게 6개 있다고 얘기하실 텐데, 그럼 우리 공법 교수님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있겠죠. 예, 당연히 있죠. 각 법마다 제일 중요한 거 꼭 알아야 되는 거. 그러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데에서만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안 중요한 데서만 내요? 안 중요한 데서만 내는 거지. 그럼 공부는 안 중요한 데를 해요? 중요한 데를 해요? 중요한 데. 그럼 점수가 잘 나와요? 또 좋은 경험이에요? 또 좋은 경험이에요. 그럼 안 중요한 데만 할 거야? 중요한 데를 해야지. 근데 점수는 안 나와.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니 중요한 건 당연히 해야지. 중요한 걸 모르고 어떻게 안 중요한 걸 공부해요? 근데 중요한 것만 한다고 해도 점수가 안 나와. 그럼 안 중요한 것까지 다 하면 되잖아. 그러면 결국은 또 공법만 하는 거야. 그러면 점수가 2차 평균 60점이 또 안 돼. 그럼 결국 또 떨어지는 거야. 이게 필요 악순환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란 얘기냐, 공부를. 그래서 그거를 느끼는 거 있잖아. 공부를 다 해서 느끼면 벌써 재수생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느끼기 전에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만 1년 안에 합격을 하느냐. 그래서 이 공인중개사법 공법과의 관계를 봤을 때에는 공법은 중요한 거에서 하나도 문제가 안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이 중요한 것만 다 외웠다고 해서 합격 점수 60점을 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공법은 관행적으로 한 50점 정도 맞는 게 관행이에요. 물론 이제 과목마다 또 개인마다 또 차이가 있어요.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서 학교 다닐 때 저보다 공부 잘하셔서 뭐 거의 뭐 저는 전교 1등을 놓쳐본 적이 없어요. 그런 분들 없잖아요, 여기. 네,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분들은 아, 원래 잘해. 타고난 게 머리가 IQ가 170이야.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맨날 뭐 책만 봐도 밑줄도 안 쳐도 그냥 보면 외워져. 뭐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제가 많은 무차별적으로 강의해 보면 딱 엘리베이터 타고 1층 문이 내리면 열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도 기억이 안 난대요. 예, 학원만 벗어나면. 그리고 다음 주에 와서 또 막 열심히 하면 또 한 거 같다가 또 일주일이 지나면 다 휘발성이야, 이게. 듣고 까먹고 듣고 까먹고를 수없이 반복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50점이 여러분들 처음에는 야, 이거 뭐 오자마자 뭐 무시하는 거야 나를? 아니에요. 이 점수가 꿈의 점수예요. 이제 이걸 여기 재수생들 있잖아요. 한번 물어보세요. 예, 50점 맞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런데 공인중개사법이 이제 과거에는 자, 33번째 시험 때까지는 뭐라 그랬냐면 효자 과목이라 그랬어요.
효자 과목이라는 게 뭐냐면 조금만 노력하면 80점대 맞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거든요. 그럼 80점대를 맞으면 공법 50점을 맞아도 우리가 평균 60점이니까 10점 도와줄 수 있었나요? 없었나요? 있죠. 충분히 한 20점 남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20점까지 해야 되니까 그럼 여기 공시세법에나 이런 내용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도 조금 도와주면 이제 제가 강의하는 공인중개사법으로 공법 카바, 등기법 카바, 세법 카바, 그래서 농담으로 온사방 카바 막 이러고 웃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2차 과목에서 이제 올해 이 전세 사기 이슈 때문에 이제 많이 안 뽑겠다. 시험 문제 난이도 올리겠다. 그러면 공법은 원래 어려웠고 어렵게 내던 쉽게 내던 이 사이드에서 내면 풀어요. 어차피 찍어요. 어차피 찍기 때문에 어려워서 찍나 쉬워서 찍나 별 난이도의 차이가 없어요. 어차피 찍어. 근데 이 공인중개사법은 그래도 효자 과목으로 점수를 많이 줬는데 제가 매번 제 과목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항상 걱정인 게 이 2차 과목 중에서 한 과목만 어렵게 내면 이게 평균 60 맞기가 어려워져요. 네, 그게 바로 공인중개사법이에요. 왜 공인중개사법이 어렵게 내면 끝도 없냐면 공법은 여러분 알겠지만 이게 공법은 행정법이 베이스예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중에서 과거에 저는 행시 공부했다, 나는 행정사 자격증이 있다, 그러면 공법은 잘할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 저는요 등기법, 선생님 저는 법무사 자격증 딴 사람이에요. 그러면 잘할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 저 세무사잖아요. 선생님 저 회계사 자격증 있잖아요. 그럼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배우는 내용들에서 조금 더 그 각 분야에 전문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문제 난이도를 올릴 수 있다는 건 이미 기정사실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제가 강의하는 공인중개사법만큼만 이 공인중개사 자격증에만 있는 법이거든요. 이거는 다른 데로 들어갈 수가 없어. 확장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세법 어렵게 마음 먹으면 세무사에 있는 세법을 여기다 내버리면 되잖아요. 계산 문제를. 못 푼다니까요. 거기까지 뭐 세무사 시험 공부하러 온 것도 아니고 16개 문제를 위해서 세무사 공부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난이도 조절이 가능해. 그래서 이게 효자 과목이었는데 올해부터는 난이도를 올려서 이거를 이제 조금 효자 과목이 아니라 70점 넘기가 이제 벅차게 문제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그 본사에 가서 이제 기출문제 촬영을 했는데 보통 4개에서 6문제 정도가, 자, 뭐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부러 문제를 폭탄으로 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지간한 공부해갖고 못 풀 만큼의 문제를 내버려요. 그러면 과거에 80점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는 65점 주겠다는 거예요. 잘해도 70점. 그럼 70점이면은 공법 한 10점 보태준다라고 했을 때 공시세법은 자생해. 근데 만약에 세법 망쳤다. 그럼 2차 꽝. 이런 식으로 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효자 과목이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 매스컴에서 막 민법, 개론, 공법에서 민개공, 민개공 막 초반에 해라 이러는데 그럼 2차 못 붙어요 이제는. 예, 그래서 과거하고 많이 달라졌다는 거. 자, 그러면 이 공인중개사법을 제 과목이니까 이제 어필할게요. 이걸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1차에서 어저께 수업 들었던 민법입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 한번 위에 6과목도 한번 잘 보세요. 이걸 보면 이 6과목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민법, 공인중개사법, 공법, 공시법, 세법. 자, 제가 보라색으로 동그라미 쳤는데요. 어때요? 동그라미 친 거 딱 보는 순간 법자가 다 붙어 있죠. 그럼 법이라는 얘기는 결국 뭐냐면 민법이 만약에 1조부터 100조까지가 만약에 시험범위다라고 한다라면 이 범위를 벗어나지 않아요. 이 범위 안에서 민법의 이제 판례 같은 내용까지도 범위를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분량이 많다 하더라도 이 테두리 안에서 시험에 내니까 벗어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딱 한 과목인 부동산학 개론이라고 하는 과목은 이건 법이에요? 개략적인 이론이에요? 개론. 이건 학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강의하시는 교수님이 만약에 부동산학 개론 수요 공급 내용, 뭐 수요량의 변화, 공급량의 변화를 교재를 편절했잖아요. 그러면 출제하는 사람은 에듀윌 교재에서만 내요? 없는 거 낼 수도 있어요. 아니, 수요 공급에서만 내면 되는 거지 왜 에듀윌 교재 안에서만 내야 돼? 또 투자 있단 말이에요. 투자. 제일 어려워하는 거. 계산기 들고 막 투자 문제 푼다. 계산 문제. 투자 내. 그러면 에듀윌 교재에서 내요? 없는 투자도 있어요. 내용이. 없는 거 내면 되는 거지. 이게 뭐 1조부터 100조 법에 정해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감정평가사. 감정평가. 그럼 거기에서도 문제가 나와. 근데 감정평가 잘하고 싶으면 감정평가사 자격증 따서 오면 돼. 그러면 이 공인중개사 붙으려면 자, 변호사 돼서 오시고 감정평가사 돼서 오시고 법무사 오시면 thank you고요. 행정사 오시면 좋고요. 세무사 회계사님 환영입니다. 그걸 다 따서 오시면 뭐 한 6개월 안에 그냥 웃으면서 딸 수 있어요. 근데 이건 뭐 근데 유일하게 하나 딱 한 과목만 안 따갖고 와도 되는 게 제 과목이에요. 공인중개사법. 그래서 이게 효자 과목이 되는 거거든. 근데 오히려 이제 이거를 어렵게 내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카바에서 붙기는 힘들고요. 각자 도생해서 해야 되는 시즌이 온 것 같아요. 시험 문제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갔어요. 자, 그런데 어제 여러분들 배웠던 이 민법이라는 과목이 있잖아요. 이 과목을 잘하시면 지금 제가 강의하는 공인중개사법에 법하고 실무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올해 민법 문제로 봐도 되는 문제가 제 과목 문제에 거의 한 5개에서 6문제 정도 출제했어요. 그러면 초반에 지금 저는 무조건 1차만 위주로 하라 이렇게 강의할 수는 없어요. 지금 11월이기 때문에 동차 합격이 목표지 지금 뭐 11월부터 두 과목만 하세요 그러면 너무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민법을 좀 초반에 많이 신경을 써두시면 민법을 잘하시면 개론을 좀 보태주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민법을 잘하시면 제가 강의하는 공인중개사법을 잘합니다. 그리고 또 민법을 잘하면 뭘 잘하느냐? 등기법을 잘할 수밖에 없어요.
민법 186조 부동산에 대한 권리 변동은 등기해야 효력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면 그 등기에 대해서 배우는 게 바로 등기법이기 때문에 민법하고 등기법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또 민법을 잘하면 제 과목도 한 4-5개는 먹고 가고요. 그러면 제 과목을 잘하면 또 공법을 도와줄 수 있고요. 그럼 2차가 수월하게 60점 맞기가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략을 잘 세우시라는 게 바로 그 얘기예요. 그래서 뭐 초반에 아직은 여러분들 11월, 12월이니까 기초 강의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번 주 내내 이렇게 수업 듣고 다니시면서 어떻게 오전 수업 듣고 집에 가서 좀 공부 좀 해요. 이번 주는 그냥 왔다 갔다 할 뿐이에요. 아니면 오늘도 안 올래다 왔어요. <laughs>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11월 12월 보내잖아요. 이제 두 달이 허송세월이 돼요. 예, 얼마나 아까워요 지금. 그러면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다닐 것 같으면 한 과목이라도 열심히 하시고요. 그 과목은 제 과목이 아닌 바로 1차의 민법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해두면 굉장히 큰 힘이 돼요. 그러면 나머지 2차까지도 도움, 민법을 잘하면 공법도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것도 어느 정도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이제 1월 달부터 쭉 진행되는 이제 기본 강의, 핵심 강의, 뭐 기출문제 응용 과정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때부터는 이제 1차, 2차 두루두루 다 하셔야 돼요. 그래야 동체 합격할 수 있고 민개, 공 이렇게 하게 되면 1차 합격에도 2차는 합격 못 해요. 그러니까 두루두루 한다는 마음으로 빡세게 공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번 같은 얘기를 하다가 지금 길어졌는데요. 이제 중개사법은 더 이상 효자 과목이 아닙니다. 전략 과목입니다. 그래서 60점은 넘어서 한 70점 정도 만들어서 공법을 도와주게 하는 그런 과목이지 뭐 그냥 시험만 보면 80점 주는 그런 과목은 아니라는 거 꼭 알고 가세요. 두 번째 이제 과목별로 합격 점수 제가 힌트 드렸죠. 그래서 민법하고 개론하고 딱 놓고 보면 초반에 만약에 두 과목 중에 어느 쪽이 비중이냐 그러면 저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저는 민법의 시간에 6, 개론의 시간에 4, 6대 4 정도 비율로 공부하시면 좀 유리하지 않을까. 물론 여기 이제 계신 분 중에 와 나는 하여튼 뭐 민법 못 알아먹겠어. 근데 나는 이게 개론이 재밌네. 네, 그러면 2차에 일생 도움이 안 돼요. 네, <laughs> 일생 도움이 안 돼요. <laughs> 왜냐하면 부동산학 개론은 법이 아니라 학이잖아요. 안 나와요, 제 과목에. 올해 한 문제도 안 나와요. 예, 또 부동산학 개론 등기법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부동산학 개론 세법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민법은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6대 4 정도 비율로 보시면 되고 2차들은 이제 들으시면서 두루두루 하시고 1월부터는 좀 빡세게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민법 같은 경우에 어제도 수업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민법에는 용어들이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만약에 법을 전공하셨으면 법률 사실, 법률 요건, 법률 효과, 법률 행위, 법률 규정 이런 것들이 이제 공부한 사람 입장에선 책을 읽으면 자연스럽게 읽혀지지만 제가 여러분들 오늘 처음 오신 분들한테 법률 사실과 법률 요건은 뭐가 달라요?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기본서나 기초서 읽으면 이게 이해가 되나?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먹는데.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 기초서를 통해서 그런 용어들 있죠. 이런 내용들을 숙지하지 않으면 1월 달부터 이제 기본 강의가 나갈 때 못 쫓아와요. 그래서 막 3월 달, 5월 달 오신 분들은 막 선생님이 막 법률 사실이죠, 요건이죠, 막 그리고 오늘 처음 오면 5월 달 오신 분은 수업을 들어도 못 알아먹어요. 아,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저 사람은. 그러니까 딴 나라 말을 듣고 있는 거예요. 뭐 그런 상태에서 뭐 2차가 되겠어요? 그냥 1차나 막 끼격끼격 해서 어떻게 뭐 합격하면 다행이고 못하면 또 이제 또 떨어져서 내년에 또 시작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이런 내용들 반드시 이해하셔야 되고, 또 하나 우리 에듀윌의 이제 좋은 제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론하고 문제. 여러분들도 다 학창 시절 있고 다들 공부해 보셨지만 문제 중에 제일 좋은 문제가 무슨 문제예요? 기출 문제죠. 이 기출 문제를 풀어보면 아, 이 파트는 이런 스타일로 문제를 내는구나. 아, 이 문제가 이 박스 문제를 많이 내는구나. 아, 보통 계산 문제를 요 파트는 많이 내는구나. 금방 알아요. 그럼 그 패턴을 벗어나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론만 계속 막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막 7, 8개월 동안 이론만 해. 근데 이제 가운데 문제 모의고사도 보잖아요. 근데 문제를 한 번도 안 풀어보게 되면 이게 점수가 나오겠어요? 문제 푸는 건 다르지. 그래서 우리 에듀윌에서 알고 계시는 게 요번에 이제 기본 강의 때까지는 그렇지만 우리 1월, 2월, 3월 둘째 주까지지만 3월 달, 4월 달, 5월 달 여기가 이제 핵심 과정을 해요. 그래서 요 핵심 과정 3월 달부터 핵심 과정에다가 기출 문제를 같이 풀어줘요. 그래서 여기 핵심 이론을 하면서 요 이론이 어떻게 기출 문제로 나오는지를 그 자리에서 바로 보여줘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녹여드려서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 5월 달 가고요. 뭐 6월 달, 7월 달에는 이게 기출 응용 과정이거든요. 그럼 기출 응용 과정은 핵심 이론에다가 요 기출 문제를 변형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알겠지만 자, 이게 무슨 색이에요? 흰색이죠. 근데 요번 34회 시험에 빨간색이 다 나왔어요. 그러면 빨간색이 아니라고 알고 있는 거면 되는데 기출문제지만 보면 빨간색 X, 빨간색 X. 아유 몰라, 답 1번 빨간색 X야. 근데 시험장 갔더니 파란색이죠. 그리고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봐, 안 가리킨 게 나왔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하얀색이니까 빨간색도 X지만 파란색도 X고 보라색도 X라는 것을 여러 각도로 풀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기출문제를 응용해서 문제를 같이 풀어줘요. 문제집에 있는 걸. 그래서 계속 1월 달부터는 여기만 이제 이론 위주로 한 바퀴 쫙 이론을 정리해 주죠. 그 다음부터는 이론과 문제를 같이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론 내용에 배운 걸 문제로 끄집어내는 연습이 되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한다라는 좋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커리를 작년에 다 바꾼 거예요. 34회 시험에. 그래서 요 문제하고 접목해가지고요. 각 파트마다 여러분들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게 끝나고 나면 이제 단원별로 모의고사를 해요.
그래서 파트 파트마다 시험 보는 형식. 그런 다음에 끝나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백선. 자, 제 이름 걸고요. 임선정 이름 걸고 제가 100개 뽑습니다. 자, 적중시키려고 노력하는 문제죠. 그리고 동형 모의고사. 그래서 동형 모의고사는 뭐냐면 학원에 아침에 딱 지금처럼 10시에 오시면 시험지 나눠드려요. 그리고 딱 앞에 시계 띄워놓고 시험 봐요. 네, 그래서 딱 50분 시간 드려요. 그리고 딱 시험 보러 하고 답안지까지 딱 해서 냅니다. 그리고 나서 10분 쉬었다가 이제 해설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실제 시험처럼 시간 딱 재서 아주 진지하게 그래서 4주 동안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요것도 적중시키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하고 나면 이제 1년의 과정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남은 것 같아도요. 지금 여러분들 11월인데 시험이 내년 이제 10월이니까 되게 많이 남은 것 같죠. 네, 그래서 좀 여유 부릴 수 있는 것 같지만 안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과목별로 이렇게 보면은 이게 보면 쪼개면은 이게 6개, 7개가 되잖아요. 한 달에 한 과목씩 끝내면 몇 개월 필요해요? 7개월. 거기다 문제 한 두세 달 풀면 10개월. 그러면 11월, 12월 빼고는 거의 다 그냥 뭐 한 달에 한 과목 끝내는 느낌이거든요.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11월, 12월에 조금 지금 여유 있다고 뭐 맨날 왔다 갔다 오늘은 뭐 저 선생님 뭔 얘기 하나 한번 들어보고 집에 가자 이러면 안 돼요. 지금 이 아까운 시간 버리지 마시고 1차부터라도 기초서 반드시 읽어보고 나름대로 선배들 했던 것도 한번 발자취도 찾아보고 이런 적극성이 있어야지 올해 1차, 2차 저는 동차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